안녕하세요. 바이오스라이프 프랜차이즈 오너 유탑그룹 이현주입니다. 어, 저는 전직에 사실은 보건소 간호직 공무원이었습니다. 그래서 공무원을 많이 하려고 하는 이유 중에 대부분이 뭐 다른 부분도 있겠지만 연금을 생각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퇴직 후에 연금을 바라보면서 공무원 생활을 저도 했고, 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이 아마 공무원을 그 연금 때문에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유니시티 와서 제가 네트워크 사업에 대한 비전을 보게 된 계기가 어, 공무원의 연금과 그리고 유니시티 안에서 네트워크 마케팅의 멤버십이 같은 의미라는 것을 알고 굉장히 놀랐어요. 공무원 연금은 퇴직을 하고 일을 하지 않아도 그동안에 쌓았던 것이 나에게 수당으로 돌아오는 거잖아요. 근데 유니시티 멤버십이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공무원 연금은 퇴직을 해야 나오는 거고, 어, 근데 유니시티 네트워크 마케팅의 멤버십은 지금 즉시 당장 네, 나의 자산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 공무원 후에 이십 년 그리고 유니시티 안에서 이십 년을 생각을 했을 때 아, 유니시티 멤버십 자산이 훨씬 더 나에게는 큰 가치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대부분은 대면 미팅에서 이렇게 관계십이 좀 쌓이고, 어, 그 다음에 사업적인 설명들을 좀 하고 난 이후에 저희가 줌으로 미팅을 초대를 하고, 어, 유튜브는 저희 어차피 그룹에서 이뤄지는 유튜브를 저희가 해당되는 분에게 저희가 전달은 하고 있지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인땡땡이랑은 별로 안 친해서 <laughs> 네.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어, 저희가 많이 활용은 하고 있지 않지만, 어, 뭐 신제품이나 그 다음에 새로운 정보들이 생기면 제가 카카오톡이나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전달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보를 단순한 정보 제공만 이루어지려면 그냥 비대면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어, 이 사람이 사업적으로 성장을 하고 그리고 이제 어, 그룹에서 서, 리더로 성장하고자 한다면 어차피 대면으로 미팅 속에서 성장을 해야지만 가능하기 때문에, 어, 온라인에서 만났던 분들도 결국에는, 어, 단순 소비자가 아닌 사업자적인 면을 본다면, 어, 비대면 미팅 그리고 소그룹 미팅, 뭐 센터 미팅으로 초대가 되어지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어, 열 번 인스타로 아니면 열 번 카카오톡으로 문자 보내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훨씬 더 신뢰가 가고 훨씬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나라에서 저희가 부대 끼면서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얼굴을 한번 볼 수 있는 거리인데 굳이 카카오톡으로 인스타를 보내지 않고요. 어, 그게 활용도가 높기는 하겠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그냥 가서 한번 얼굴 뵙고, 어, 오 분이라도 십 분이라도 눈을 마주치는 게 훨씬 더 신뢰가 쌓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서 저는 네, 대면 미팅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우리는 누군가와 늘 만나서 얘기를 하고 누군가와 함께 사업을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대면에서 오는 그 신뢰감을 이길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게 사실은 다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인스타에서 눈에 보이는 것들, 그리고 문자에서 올 수 있는 오해들, 그리고, 어, 저희가 뭐 딱딱하게 보내는 문자들이 내 마음과는 다르게 또 표현이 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저는 조금 문자로 보내는 것들, 그리고 인스타로 좀 보내는 것들을 조금, 조심하는 편이고요. 조심해야 되는 거죠. 네, 꺼리는 것이 아니라 조금 많이 신경을 써야 될 부분들이 훨씬 더 많더라고요. 음, 제삼자에게 그리고 저의 단순 소비자들에게도 그냥 카카오톡으로 보내는 것보다는 그냥 전화 한 통화, 그리고 정말 시간 내서 저 한번 볼 수 있는 것이 훨씬 더 저는 어, 끈끈하게 오래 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나라별로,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 안에서도 지역적인 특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저의 소비자분들 그리고 저의 측근들인 부분들은 대부분이 이제 조금 연령대가 있으세요. 그러니까 젊은 분들도 계시지만 거의 연령대가 있으시기 때문에 거의 인스타를 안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예. 그리고 뭐 카카오톡도 그냥 메시지 정도의 용도로만 쓰시지 그거를 계속 핸드폰을 들여다보고 계시진 않거든요. 근데 아마 외국에는 어, 그 거리가 멀고 일단은, 그리고 이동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리고 정보를 한번 주기에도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어, 인스타를 사용하시는 것 같은데, 저희는 어, 한 이십 분 거리면 충분히 어, 열 명도 만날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지금 경북 문경에서 살고 있고, 이제 문경과 그리고 인근의 상주 지역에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대면 미팅은 문경에 저희가 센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센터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는 제가 이제 상주의 소비자분들 그리고 상주의 파트너분들이 이제 생기시는, 생기셔서 제가 이제 상주의 작은 사무실을 오픈을 해서 이제 그곳에서 삼삼오오 어, 소그룹 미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점포는 아니고 저희 개인 사무실이에요. 왜냐하면 저희가 누군가를 만나야 된다면 장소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대부분이 이제 커피숍이나 그분의 집이나 어, 뭐 그분의 사무실이나 이렇게 저희가 진행을 하는데, 코로나 이후에는 어, 본인의 집으로 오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커피숍에는 계속 돈이 들고, 그래서 어, 조금 편안한 분위기에 어, 누구나 조금 쉽게 올 수 있는 어, 작은 사무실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작은 사무실을, 네, 카페 같은 사무실을 오픈했습니다. 네, 결정적인 이유가 장소가 필요했습니다. 어, 공간이 주는 힘을 저는 믿거든요. 왜냐하면 저 역시 처음에 유니시티를 만나고 뭐 인스타로 제가 정보를 받은 것이 아니라 소그룹 미팅에 초대가 되었고, 그 미팅에서 저희 김정수 대표님을 만나서 회사에 대한 비전을 보아, 보게 되었기 때문에 어, 누군가를 만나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누군가를 계속 어디에서 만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유니시티를 계속 알아갈 수 있는 공간에서 만나면 저는 훨씬 더 힘이 생긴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유니시티를 하는 그룹이 문경에는 저희 그룹밖에 없고요. 상주에는 유니시티 사무실이 저의 사무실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 상주에서 유니시티 하면 이현주고요. 그 다음에 뭐 심혈관 하면 유니시티고, 네, 그리고 어, 심혈관 유니시티 하면 또 이현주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지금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네, 상주에 먼저 이렇게 네, 이름을 알렸으니 어, 저희 유탑그룹 네, 요 안에서 저희가 많이 성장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저희가 같은 도구로도 다 같은 방법으로 사업을 진행하지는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유니시티라는 도구로 누군가는 에스엔에스를 활발히 활용하시는 분도 있지만 저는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보다는 이제 비대면 미팅, 소그룹 미팅을 활발하게 진행을 하고 있고 어, 그분들과는 조금 더 다른 색깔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도 초창기에는 뭐 상, 뭐 서울, 부산, 대구, 뭐 전국을 전라도도 갔다 왔고요. 네, 거제도도 갔다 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가 좋은 사람이 있으면 소개시켜주면은 가고, 얘가 잘할 것 같으면 가고, 서울까지 하루를 다 온종일 시간을 써가며 어, 그 사람 한 명 뭐 삼십 분 만나려도 와보고, 어, 수없이 많은 거리를 오갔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니까 사 년 정도 사업을 진행하고 나니 어, 내 주변에 어, 문경, 상주, 내 텃밭부터 내가 단단하게 해야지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이제는 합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에 있는 분들을 제가 소홀히 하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조금 더 주변 지역을 내 소비자 그리고 유니시티 매니아로 만들기 위해서 조금 더 집중하고 있고요. 좀 따뜻한 분위기에 커피숍을 했던 곳이기 때문에 어, 따뜻한 소그룹 미팅장을 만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지금, 어, 지나가면서도 많은 분들이 그냥 카페인 줄 알고 오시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예전에 유니시티를 알았던 분들이 네, 우연히 듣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래서 되게 많은 분들이 편하게 오고 계세요. 어, 어차피 유니시티가 자가 소비를 후원하는 사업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냥 마음에 들면 소비를 하는 것이 이 사업이긴 하지만 어, 나에게 유니시티를 소개해준 사람이 싫어서 유니시티를 드시지 않는다는 분도 저는 꽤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그냥 단순 정보로는 굉장히 좋은 유니시티지만 나에게 소개해준 그 누군가가 싫어서 사업도 하지 않고 제품도 먹지 않는 분들을 저는 간혹 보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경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유니시티는 어, 이런 회사고 이런 제품을 유통하고 있고, 그리고 이곳에 오면 그런 건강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 라는 인식을 저는 지금 상주분들에게 드리고 있는 단계라고 저는 지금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어, 사업을 진행하다 보니 어, 씨 플러스만큼 당뇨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거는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견해는 일반적인 시선도 있지만 어, 간호사로서 직업적인 의식에서 나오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보건소에 있을 때는 그렇게 깊숙하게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근데 어, 저는 지금 유니시티 씨 플러스로 지금 이렇게 심혈관 질환 예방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있고 적극적으로 개선하고 있고, 그리고 그 개선되는 결과들을 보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확신을 가지고 유니시티의 비전을 얘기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상주에서 저희가 소비자분들이 많은데 상주의 소비자분들을 같이 어, 문경센터 미팅, 그리고 저희가 뭐 서울이나 부산의 큰 미팅으로, 그리고 어, 피엠씨까지 사업적으로 연결하기 위해서 제가 사무실을 오픈하고 그 사무실에서 소그룹 미팅을 하는 것이지, 어, 단순 소비자에게 제품을 유통하기 위해서 사무실을 오픈한 것은 아니고요. 그 다음에 큰 미팅에 초대하기 위한 네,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대면 미팅에 센터 미팅에 초대하는 것은 어렵지만 어, 자기 지역에서 소그룹으로 삼, 삼, 오 미팅을 하다가 어, 센터 미팅, 그리고 피엠씨, 랠리 이렇게 큰 미팅에 초대하는 것이 훨씬 더 쉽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조금 더 작은 사무실에서 소그룹 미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독단적으로 운영하려고 오픈하시는 게 아니네요.
독단적으로?
그냥 뭐, 나 시스템 참여 안 하고 그냥
아, 그럼요. 어, 문경 시스템은 화요일이고 상주는 뭐 목요일 오전이고 이렇게 활용하고 소그룹 미팅을 활용하고, 그리고 어, 그분들에서 비전을 보신 분들은 화요일 날 또 문경센터로 초대를 하고, 또 그분들은 경주나 부산이나 저희가 피엠씨 리더십 세미나로 초대하는 네, 방향으로 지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성공의 팔 단계에 보면 복제와 카운셀링이라는 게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그 카운셀링이란 부분들이 어, 단순 소비자에서 끝나는 부분들이 아니라 사업적인 부분들로 넘어가게 된다면 이 사업적인 깊이까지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어, 이 사업의 크기가 나 혼자서 보여줄 수 있는 사업의 크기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소개한 누군가가 어, 저만큼의 사업의 크기가 아니라 정말 큰 비전을 보고 계신 분도 계실 거잖아요. 이제 사 년 차가 된 저의 사업의 크기와 그리고 이제 한 십 년, 칠 년 차가 지나신 저희 김정수 대표님의 사업의 크기, 그리고 지금 이십 년 넘게 하고 계신 이진성 대표님의 사업의 크기는 저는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조금 더 많은 분들의 강의, 그리고 조금 더 어, 오래, 음, 사업을 진행을 오래 하신 분들의 강의도 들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곳에서 자기를 좀 성장시켜야지만 사업을 계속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냥 소그룹 미팅은 소그룹 미팅이고요. 조금 더 리더로 성장하고 사업자가 되기 위해서는 큰 미팅에 시스템을 활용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직급을 가진 않았지만, 뭐 디렉터도 아니지만 그냥 제품이 좋아서 오시는 소비자들도 그냥 가장 좋아하는 최애템에 대한 강의라든지 짧게 짧게 이렇게 스피치보다는 조금 더 길게, 강의보다는 짧게 그렇게 많이 이제 얘기할 수 있는, 나의 얘기를 할 수 있는 시간들을 지금 많이 가지려고 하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 그분들이 조금 더 편하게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이 조금 많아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의 성장도 있지만 파트너분들의 그런 성장을 조금 할 수 있는 그런 무대가 되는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합니다.
음, 왜냐면 누군가에게 정보를 주기 위해서는 일단은 누군가에게 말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내 얘기를 하는 게 사실은 쉽지 않지만 어, 정확한 정보 그리고 진실된 정보를 주기 위해서 내 얘기를 하지 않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하는 방법들을 좀 공부하고 연습하는 시간이 아마 그 시스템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사무실 오픈이 막 음, 되게 막 환영받는 일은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지역마다 다르고 열 평에 사무실 내는 게 여기는 뭐 보증금 월세 막 장난 아니잖아요. 근데 저희는 그만큼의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도전을 한 거고, 그리고 진짜 약간 시골 감성이 있어요. 그 지나다가도 그냥 한번 들어왔는데 좋아서 차 한잔 마시다가 소비자가 되고 뭐 그런 경우도 있고, 그리고 헤어졌던 인연들 있잖아요. 과거에 유니시티는 좋은데 제품은 좋은데 아, 그 사람한테 다시 연락해서 먹기는 싫어. 이런 경우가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너무 thank you죠. 네. <laughs> 어, 너무 thank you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제품을 구매하려면 후원자 코드가 필요하니까. 그러다가 유니시티 사무실이 생긴 걸 알고 오셔서 정말 단순하게 본인 앱으로 가입해서 제 후원자 코드로 앱 가입해서 본인 정보는 다 알고 있으니 제품만 소비하시는 분도 계세요. 저희 이제 김정수 대표님이 늘 하시는 말씀이 있으세요. 저희 원래 그룹의 색깔이 그 리더의 마인드의 색깔과 되게 똑같이 흘러가잖아요. 근데 저희 대표님이 늘 그러시거든요. 어, 결국엔 사람이다. 어, 그래서 아무리 사업의 비전이 크고 아무리 뭐 보상을 많이 준다 해도 나에게 정보를 제공한 그 사람이 사람이 싫으면 제품도 싫어지는 경우가 간혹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유니시티 사업을 하면서 사실은 저는 이게 종재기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그릇이. 정말 작은 그릇을 해서 시작을 했는데, 아, 결국엔 사람이니까 그릇을 키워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대표님의 말씀에 따라서. 그래서 그릇을 자꾸 키워야지 내가 싫어서 유니시티가 싫지 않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요. 그게 단순 소비자를 넘어서 어, 사업적으로 비전을 보는 파트너들이 왔을 경우에도 나를 통해서 비전을 보진 않지만 나 때문에 사업이 싫어지진 않았으면 하는 그런 소박한 마음이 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그래서 어, 많은 멤버십을 담고 있는 저희 이신성 대표님이 그릇이 가장 크시겠죠? 아무래도. <laughs> 네. 그래서 어, 많이 숙련되다 보면, 그리고 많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 저도 그릇이 그만큼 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편안한 분위기의 사무실이기 때문에 정말 편하게 오셔요. 편하게 오시고 초대도 편하게 되고, 그리고 어, 강의가 있어도 예전 같았으면 되게 딱딱한 강의를 생각하고 오시는데 음, 공간이 편하다 보니 되게 또 편하게 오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어, 상주 그리고 문경을 많이 활용해서 어, 저희 지역에서 먼저 멤버십을 어, 구축하고, 또 그분들의 또 지인과 그분들의 또 친구들이 또 다른 지역에 또 많으실 거니까요. 네, 저희 지역부터 단단하게 잡고, 네, 옆으로 뻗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순간은 초대로 보여지는 것 같아요. 저희가 처음에 소그룹 미팅을 하니까 이렇게 합니다 라고 초대했을 때 처음에 왔던 멤버들이 지금도 오고 계시고, 그 멤버들이 조금 더 다른 분들, 지인분들을 초대해서 같이 오고 계시고 편하게 지금 오고 계셔요. 그래서 많은 인원이 들어갈 수는 없지만 조금씩 인원이 늘어나는 느낌, 그 다음번에 또 세미나가 있고 그 다음번에 소그룹 미팅이 있을 때 초대가 조금씩 더 되어지는 모습들이 아마 어, 멤버십이 느는 거 아닐까요? 네. 저는 저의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제가 처음에 유니시티를 만났을 때 내가 어떻게 유니시티를 이렇게까지 오랫동안 이어왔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제품이 좋은 거는 당연하고요. 두 번째는 그 소그룹 미팅에서 왔던 그 끈끈함이었던 것 같아요. 그 끈끈함과 신뢰감, 그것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왔던 것 같고, 그래서 저 역시 멤버십을 이제 어, 처음에 그냥 단순 소비자 말고 이 소비자들을 조금 사업자로 연결할 때는 소그룹 미팅을 여러 번 정말 자주 해서 이 사람들과 끈끈해지고 그리고 어, 신뢰감을 쌓는 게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끈끈함이 있으면 조금의 바람이 흔들려도 어, 잘 그 멤버십은 탄탄하게 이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어, 인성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사실은 되게 차가운 사람인데 음, 따뜻해지려고 그리고 많이 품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어, 올 한 해는 그렇게 되는 사람으로 어, 사업자가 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